네, 안녕하세요. 저는 켄들러의 성하경이고요. 어, 이번 컨텐츠는 무엇이냐면은 바로 우리 켄텍에 정말 많은 동아리들이 있는데 켄텍의 동아리들을 하나씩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전에 동아리의 동장분들에게 신청을 받았고 총 세 동아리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동아리를 하나씩 탐방을 하러 가볼 텐데, 첫 번째 동아리는 배드민턴 배구 동아리 배배입니다. 자, 그러면은 가볼까요? <laughs> 가자. 네, 그럼 이제 배배 활동을 하는 체육관에 들어왔고요. 동장님을 모셔왔습니다. 네, 자기소개해주세요.
저는 배배를 이끌어가고 있는 동장 김동석입니다.
그러면은 한번 배배에 관해서 짧게 소개해 줄 수 있나요?
배드민턴과 배구를 좋아하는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활동을 하고 친목을 다지는 활동을 주로 하고 있고요. 작년에는 배드민턴 친선 경기를 열어가지고 천하제일 배드민턴 대회를 열었었고요. 그리고 엠티 활동도 주기적으로 가서 친목을 다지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동장님께서 배드민턴 경기를 뛰시는 모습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와.
네, 그럼 다시 배배로 돌아와서 저희 배배의 배구 코치 선생님 민정현 학생을 모셔왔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구부 주장 겸 코치 겸 감독으로 이제 배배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제가 나주 동호회에서 많이 배웠던 것들을 바탕으로 훈련도 하고 마무리는 이제 내기 경기를 하면서 재밌게 동아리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 같이 정윤이의 코치를 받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럼 오늘은 켄텍의 유일무이한 마술 동아리 환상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환상 동장님을 모셔왔는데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켄텍에서 마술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는 김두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환상 동아리 소개 가볍게 한번 가능하실까요?
환상은 켄텍에서 유일무이한 마술 동아리입니다. 제가 마술을 초등학교 시절 때부터 해오다가 대학교 동아리 들어와서 만들게 되었고요. 바로 한국대학마술사연합에도 지금 가입이 되어 있어서 서울권에 있는 대학과도 교류를 하고 있는 마술 동아리입니다.
그럼 마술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근데 난 막 자신이 없어, 손기술이 잘 없어, 그런 친구들도 혹시 들어갈 수 있나요?
모두가 마술 동아리 하면은 착각하시는 게 하나 있어요. 마술 동아리는 마술을 직접 하는 동아리는 아닙니다. 사실은 마술을 보는 거에 흥미를 느끼는 사람들이 들어오라고 만든 동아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는 마술 직접 보러 가는 활동이 주가 되고요.
어.
그 중에서도 마술을 직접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열정 있는 회원분들만 제가 따로 마술을 알려드리고 마술을 할 수 있는 공연의 기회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 아, 보러 가는 동아리인 줄은 몰랐네요. 그럼 이제 가볍게 마술을 한번 보고 배워보고 싶은 친구들이 있다면은 한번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환상 동아리 활동은 혹시 어디서 하나요?
환상 동아리 활동은 매달 한 번 여기 세미나실에서 정기 활동이 열리고요. 정기 활동에서는 신기한 마술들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알려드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학기당 한 번씩은 공연을 하기도 하고요. 서울로 직접 나가서 공연을 관람하기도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한번 연습실로 한번 가볼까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네, 그럼 이제 저희 동장 두현이의 마술쇼를 한번 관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네, 카드 마술 간단하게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먼저 섞고 시작할게요.
네, 저 이런 거 잘 안 통해요.
알겠습니다.
네.
제가 카드 한번 드르륵 내릴 테니까 원할 때 멈춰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스톱!
이렇게 카드 그대로 가져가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대로 올려주시고요. 네, 그대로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제가 지금 관객분께서 고르신 카드의 위치를 알 수 있을까요?
모르죠.
사실 알아요.
아, 감각으로.
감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컷을 해주게 되면은 이제 위치 자체가 섞이게 돼서 모르는데 이래도 의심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아예 이렇게 확실하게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좀 확실하게 섞였나요?
그쵸, 이 정도면.
근데 사실은 이렇게 신호를 한번 주면은 고른 카드가 맨 위로.
아, 근데 내가 확인을 못했어.
네.
이 카드 다 다른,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당연히 다 다른 카드입니다. 이렇게. 아, 확인이 되시죠? 이렇게. 이렇게. 칠하트 다시 중간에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칠하트 어디 있다고요?
중간. 아, 여기 살짝 삐져나와 있는데?
하지만 마술의 음, 이렇게. 하지만 마술의 신호를 이렇게 주면 어떻게 된다고요?
맨 위로?
확인해 보시죠. 했을 때 이렇게 <laughs> 나오게 된다는 거.
에? 에, 뭐야, 이거 진짜 뭐야?
근데 가끔 신호를 이렇게 주면 올라오는데 여러 번 주면 어떻게 될까요?
예. 올라오죠.
정확히는 올라오는 게 너무 세게 올라가요.
에? 나니? 아니, 근데.
이런 마술.
아니, 뭐야? 원래 붙어있던 거예요?
아니, 제가 방금 신호 줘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 여긴 칠하트 없는 거예요?
당연하죠. 여기는 이제 제가 없게 돼요. 와우.
와우. 네, 이제 반디에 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 지금 반디의 동장분이 와 계셨거든요. 누구신지 궁금하시죠? 반디의 동장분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반디의 동아리장을 맡고 있는 김현성이라고 합니다.
반디가 무엇입니까? 반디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반디는 이제 켄텍의 가장 큰 밴드부이고요. 보컬, 기타, 드럼, 베이스, 키보드, 그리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좀 특별한 팀인 음향팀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저희 반디 밴드부입니다.
근데 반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밴드 이름이 어떻게 반디죠? 반딧불이 할 때 그 반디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이게 또 에너지 하면은 약간 좀 반짝거리는 것도 있고 반...
오. 아, 에너지와 또 연관을 여기서.
네, 그렇죠. 그렇기도 하고 이렇게 반짝반짝 음악으로 세상을 빛내는 그런 느낌으로 해서 반디입니다.
음, 좋습니다. 축제 같은 데서 막 연주해 보신 것도 있나요?
작년 오월 중순에 이제 펀즈위크 무대에서도 공연을 했었고요. 그리고 작년 이 학기 때 환원제 브이로그, 뭐 여기 어딘가에 영상 띄워줄 텐데 그 영상을 보시면은 거기서도 저희가 연주를 했었고, 그리고 이 영상이 언제쯤 올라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곧 있을 동아리의 밤 행사에서도 저희가 무대를 좀 오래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음, 그럼 이제 합주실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네, 한번 가보시죠. 일단
좋습니다. 어디 있나요?
합주실 보면은 저쪽 테슬라 커뮤니티 센터의 오른쪽 옆에 붙어있는 게 저희 합주실입니다.
이번 반디 소개의 마지막은 바로 저의 솔로 곡입니다. 제가 부를 곡은 무엇이냐? 바로 뽀로로입니다! 야! 뽀로로다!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